지금은 다, 다섯 시 몇 분이냐? 오 분이냐? 어, 출발한 지 네 시간 만에 인천공항에 도착을 해버렸어. 아니? <laughs> 그래서 여기에 누워있어. 음, 우리 카운터가 뜨긴 떴는데 그래도 어, 햇반에 그걸 밥 가져가서 먹을 거를 사가지고 그거를 일단 나눠 담아야 해서 짐을 아직 못 붙이는데 지금부터는 조금 쉬고 우리 일행인 수경이랑 수경이 엄마가 오실 때까지 기다릴 겁니다. 이제 엄마. <laughs> 좀, 좀 시신 같다. <laughs> 샤워. 그럼 나도 누워서 좀 쉬겠습니다.